저희 남편은 늦둥이 막내로 태어났어요. 그렇다 보니 시부모님과 남편의 나이 차가 많은 편이죠. 세대 차이는 어쩌면 당연한 거지만 시부모님의 행동은 너무 이해하기 힘든 점이 많았습니다. 평소 돈 쓰는 걸 아주 싫어하는 시부모님과 외식 한번 제대로 같이 해본 적이 없었는데 시아버지 생신을 맞아 식당에 가게 되었어요. 가기 전부터
무슨 외식이야? 집에서 차려 먹으면 될걸. 요즘 사람들은 사 먹는 음식이 뭐 그렇게 좋다고 먹으러 돌아다녀?
투덜투덜 불만이 많으셨는데 남편이나 저나 직접 차리기엔 바쁘기도 했고 남편이 전부터 부모님 모시고 꼭 가보고 싶은 식당이 있다고 고집해서 밖에서 먹게 된 거였습니다. 그런데 음식이 나오자마자 시어머니는 양도 적고 맛도 없는데 비싸고 돈 아깝다며 큰 소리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휴, 이게 무슨 맛이야? 이런 걸 돈 주고 먹어? 이 돈이면 집에서 재료 사서 10인분은 만들 수 있겠네. 이 집은 서비스도 없어? 음료수라도 한 병 달라고 해.
시아버지는 이런 비싼 걸 먹는데 공짜로 뭐 더 주는 것도 없냐고 저한테 자꾸 직원 불러서 말해보라고 하셨고요. 아버님, 음료수 주문할까요?
그걸 또 돈 내고 먹어야 돼? 됐다. 서비스도 없고 말이야. 요샌 인심이 너무 야박하다니까?
결국 본전 뽑아야 한다며 반찬을 억지로 몇 그릇이나 리필해서 드신 후에야 만족하신 것 같았어요. 정말 창피해서 어디 숨고 싶은 지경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후 남편도 민망했던지
우리 부모님이 옛날 사람이어서 그래. 너무 어렵게 사셔서 외식 같은 거 자주 못했으니까.
옛날 사람 핑계를 대며 이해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남편에게는 결혼한 형이랑 누나가 있는데 처음에 아무것도 몰랐던 제가 가족 모임하자고 연락하니까 싫어했던 이유가 있었던 거죠. 하지만 남편은 그런 자기 부모님을 향한 연민이 더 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처음엔 시부모님 입장에서 생각해보려고 노력했어요. 근데 외식할 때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걸핏하며 옛날 얘기를 하세요.
세상 참 좋아졌지. 우리 땐 애 낳고 하루 지나면 일어나서 다음날 바로 일했어. 산후조리원이니 뭐니 엄살은. 요즘 사람들은 너무 편하게만 살려고 하니까 문제야. 아까운 줄도 모르고 돈 펑펑 쓰는 걸 당연한 줄 알아.
맨날 그때가 좋았다면서 요즘 사람들 게으르다고 혀를 차시는데 오히려 연세가 80살이 넘으신 저희 할머니는 외식하러 가면 뭐든 너무 맛있다고 하시고 지금은 세상이 좋아져서 행복하다고 늘 말씀하시거든요. 시부모님은 저희가 편하게 사는 게 보기 싫어서 그러시는 건지 하도 불평불만이 많으니까 저도 점점 지쳐왔죠. 그러던 어느 날 저한테 이벤트에서 당첨된 리조트 숙박권이 생겼어요. 저희 부부는 시간이 안 돼서 고민하다가 친정엄마와 할머니 다녀오시라고 드렸거든요. 어차피 숙박 외에는 비용이 들어갈 테니까 시부모님은 또 여러모로 불만만 가득하실 것 같아서요. 그걸 알게 된 남편이 화를 내더라고요.
우리 부모님은? 너 왜 너희 가족만 챙겨?
어차피 들어도 불평부터 하실 거 당신도 알잖아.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 그런 걸 경험 못 해봐서 그렇지. 우리 부모님도 익숙해지면 좋아하실 거라고.
뭐든 아깝다고만 하면서 옛날만 좋았다고 고집하시니까 그렇잖아. 솔직히 아주버님이랑 형님도 포기했는데 평생 그렇게 살아오신 분들을 우리가 어떻게 고쳐드려? 그럼 당신 혼자 해보던가. 제가 자기 부모님은 안 챙긴다고 짜증내던 남편. 그 후 보란듯 혼자 몇 번 시부모님 모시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것 같더니 요즘은 왜 안 나가?
어? 아, 나 오늘 너무 피곤해서.
결국 못하겠던지 남편도 포기한 모양이더라고요. 요새는 제가 일부러 가자고 해도 싫다면서 안 가네요. 해주면 고맙다고 하는 사람한테 마음이 더 가는 게 당연한 건데 매사 불만뿐인 시부모님을 어느 자식이 챙겨드리려고 하겠어요. 전 지독한 아들 바라기 엄마 밑에서 자랐습니다. 빨리 아들을 낳아야 한다는 집안 분위기 속에 저와 둘째가 태어났지만 딸이어서 모두 실망했고 결국 막내가 태어난 후에야 가족 수가 더 늘지 않게 되었죠. 그런 저희 집에서 남동생은 거의 신적인 존재였던 반면 여동생과 저는 늘 찬밥 신세였어요. 가난한 형편에 아빠까지 일찍 돌아가셔서 힘들게 살았던 저희 남매가 그 당시 제일 먹고 싶었던 게 치킨이에요. 1년에 몇 번 안 되는 날에만 먹을 수 있는 거였는데 한 마리로 나눠 먹어야 했습니다.
자, 닭다리는 우리 막내 거.
그마저도 엄마는 닭다리 2개를 남동생에게 다 몰아주셨고 저랑 여동생은 날개 한쪽이라도 먹기 위해 눈치 싸움을 했었어요.
그런데 저와 여동생을 더 서운하게 만들었던 건 가끔 고기 반찬이 있을 때 남동생이 없으면 저희 자매는 손도 못 대게 한다는 거였습니다.
태진이 오늘 친구 집에서 저녁 먹고 온대. 이건 내일 먹자.
엄마, 우리 먼저 먹고 내일 태진이 주면 되잖아. 맞아. 나도 먹고 싶어.
너희들이 먼저 먹으면 태진이 거 안 남잖아.
저랑 둘째가 막내보다 나이가 많아서 많이 먹을 거라는 이상한 이유로 먼저 못 먹게 했거든요. 남동생도 언제부턴가 그런 게 당연하다는 듯 누나들은 신경도 안 쓰고 자기 욕심만 채우기 바빴고요. 시간이 흘러 저와 동생들도 다 사회인이 되면서 집안 사정도 예전보다는 좀 나아졌죠. 어릴 때 그렇게 먹고 싶던 삼겹살이나 치킨도 이젠 제 돈으로 사 먹을 수 있다는 게 제일 행복해요. 가끔 가족들 생각에 고기를 사서 집에 갈 때가 있었는데 엄마는 아직도 옛날 그 버릇이 남아있어서인지 꼭 남동생이 있어야 고기를 먹는 겁니다.
태진이 없는데 우리끼리 무슨 고기를 먹어?
아, 엄마 제발 좀. 엄마, 그러지 좀 마. 내가 넉넉하게 사왔다니까? 짜증나서 그냥 무시하고 고기를 구우려고 했더니
우리 태진이 이거 좋아하는데 난 안 먹을랜다. 누나라는 것들이 저렇게 인정머리가 없다니까?
하도 푸념하면서 눈치를 주며 못 먹게 해서 저랑 여동생은 이제 집에는 고기를 안 사가요. 몇 년 후 남동생이 결혼을 생각 중이라는 여자친구를 데려왔습니다. 엄마는 남동생 커플 앞에서는 평소와 다르게 차별 없이 챙겨주는 척을 하면서도 같이 밥 먹을 때마다 슬쩍 티 안 나게 남동생에게만 건더기를 몰아주거나 살 많은 쪽을 나눠서 주는 행동을 했죠. 저랑 여동생은 그게 어떤 의미인지 알고 있었지만 남동생의 여자친구는 설마 자기한테 고기 반찬을 주기 싫어서일 거라고 상상이나 했을까요? 그러던 어느 날 저희 집에서 다 같이 모여서 소고기를 구워 먹기로 했는데 갑자기 급한 전화를 받고 뛰어나간 남동생이 늦더라고요. 그런데 친구가 예상치 못한 사고를 당해서 많이 늦는다며 저희끼리 먼저 먹으라고 하는 거예요. 평소 같으면 가족들 먼저 먹으라고 안 하는데 여친 앞이라 의식하는 것 같았어요. 엄마는 눈에 띄게 당황한 게 보였습니다. 저희끼리였으면 당연히 고기를 바로 치워버렸을 테지만 남동생 여친이 있으니까 고민하는 게 뻔했죠.
그때 엄마, 다 냉장고에 넣으면 되지? 제가 고기팩들을 들고 일어나서 냉장고에 갖다 넣었습니다.
뭐 하는 거야?
왜? 태진이 없는데 무슨 고기를 구워 먹어? 맞아. 우리 태진이 없을 때 먼저 고기 구워 먹어본 적 한 번도 없잖아.
어? 얘들이 정말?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둘째까지 합세해서 평소 저희 집안의 실상이 드러나자 남동생 여친이 당황한 기색이었어요. 엄마는 아니라면서 고기를 가져와서 굽기 시작했지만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겠죠. 그날 밤 엄마가 저희한테 미쳤냐고 소리 지르는데 엄마야말로 왜 가식 떠냐고 했습니다. 우린 평소대로 행동한 것뿐이야. 남들한테 떳떳하게 못 보여줄 짓이라도 한 것처럼 왜 그래? 어차피 며느리 들어와도 남동생 없을 땐 고기로 차별할 거 아니냐고 하니까 대답 안 하더라고요. 얼마 후 남동생 여친이 결혼은 다시 생각할 시간을 갖자고 했다며 저희 탓을 하는 두 사람에게 숨기고 결혼했다가 이혼 당하는 것보다 낫지 않겠냐고 받아쳤습니다. 엄마는 자기 아들 혼사길을 막고 있는 게 누구인지 아마 평생 모를 거예요. 저희 고모가 절 어릴 때부터 정말 미워했었어요. 저희 엄마랑 고모가 동갑인데 그렇게 신우짓을 하고 질투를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대학교까지 졸업한 엄마와 달리 고모는 집안의 반대로 대학을 못 갔대요. 엄마는 그게 제일 큰 이유였을 거라고 추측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모는 자기 자식만큼은 남부럽지 않게 키워서 저희 엄마한테 꼭 이기고 싶었었나 봐요. 전 이란성 쌍둥이 중 동생이고 고모의 연년생 두 딸 중 둘째와 나이가 같아요. 쌍둥이지만 잘생기고 똑똑해서 늘 주목받던 오빠에 비해 전 공부나 외모가 모두 평범한 편이었죠. 아마 고모는 오빠보다는 제가 더 만만했을 거예요.
넌 엄마 뱃속에서 뭐 했니? 좋은 유전자는 너희 오빠한테 다 갔나 봐. 이래서 내가 새언니 쌍둥이 임신했다고 했을 때 걱정했었다니까? 쌍둥이면 한쪽은 꼭 비교되는 애가 있기 마련이거든.
고모는 일부러 제 컴플렉스를 건드리며 비아냥거리곤 했었죠. 고모의 딸들도 어릴 땐 안 그러더니 보고 배운 게 있어서 그런지 나 아는 애들 중에도 쌍둥이 있는데 한 명은 공부 진짜 못해. 맨날 비교돼서 나 같으면 살기 싫겠다.
나중엔 고모와 똑같이 절 조롱하더라고요. 엄마가 알면 속상하실까봐 말은 안 했지만 마음에 큰 상처로 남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고등학교 2학년이 되었을 무렵 저희 아빠가 바람을 피우다가 걸려서 집안이 뒤집힌 거예요. 게다가 몰래 두 집 살림을 했다는 사실까지 밝혀져서 결국 엄마가 이혼을 하겠다고 시댁에 찾아갔어요. 그때 고모가 했던 말이 기가 막혔습니다.
언니, 애들은 어쩌려고 그래? 이혼 가정에서 자란 애들 사회 나가면 다 손가락질하고 나중에 제대로 된 집에 시집장가 보내기도 힘들어. 오빠가 잘못한 건 맞지만 언니 잘못도 있으니까 오빠가 밖으로 돌았겠지. 애들 생각해서 그냥 참고 살아.
아빠가 바람 피운데 저희 엄마 탓도 있다면서 이혼 가정 자식들은 사람 취급 못 받는다고 막말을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온 엄마는 결정을 망설이는 것 같았는데 저랑 오빠가 우리 이제 다 컸는데 무슨 상관이냐고 그런 얘기는 신경 쓰지 말라고 해서 결국 아빠와 이혼했습니다. 그 이후 전 고모 딸들만큼 좋은 대학은 못 들어갔지만 고모한테 보란듯이 잘 사는 모습 보여주고 싶어서 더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지금은 자상한 남편 만나 아이 낳고 잘 살고 있습니다. 제가 결혼한다고 했을 때 저희 남편 집안이 별로라고 제 학벌이 딸리니까 그런데 시집 간다며 온갖 악담을 퍼붓던 고모. 근데 참 사람 앞일이란 게 모르는 거더라고요. 뭐든 저보다 잘해야 한다고 압박받던 고모네 둘째 딸은 뒤늦게 방황하기 시작하더니 급기야 가정형편도 안 좋고 학벌과는 거리가 먼 남자와 사고쳐서 이란성 쌍둥이를 임신했대요. 저한테 쌍둥이인 걸 원망을 하던 고모가 자기 손자 손녀가 쌍둥이라니까 얼마나 기가 찼겠어요. 축하해요, 고모. 애들 쌍둥이라면서요. 한쪽이 좀 부족하더라도 너무 비교하거나 차별하지 마세요. 미워하면 더 주눅들거든요. 거기에다 그게 끝이 아니었으니 일찍 좋은 집에 시집가서 고모의 자랑이던 첫째 딸은 부모님 몰래 이혼 도장 찍고 짐 싸서 나와버렸답니다. 그 전부터 언니는 이혼하고 싶었는데 고모가 결사 반대해서 참고 있던 거였대요. 심지어 형부가 바람펴서 이혼하는 거라는데.
이혼 가정이라고 애들한테 손가락질 할 텐데 그냥 좀 참고 살면 안 되냐. 형부 바람 피운 거 네 잘못도 있는 거 아니냐고. 고모가 예전에 했던 말 그대로 해주려다가 참았습니다. 고모가 그동안 입으로 지은 업보 결국 자식들에게 돌아갔는데 굳이 제 입까지 더럽히기 싫어서요. 옛말에 되로 주고 말로 받는다라는 말이 있듯이 한치 앞도 모르는 게 사람 인생인데 타인에게 상처가 될 수 있는 말 함부로 하고 심보 고약하게 쓰다가 몸소 체험 중이시니 깨달는 바가 있겠죠.